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타리 무김치를 만들겠습니다. 총각김치라고도 하지요. 알타리 무는 2.5kg 두 단을 만들겠고요. 겉잎을 떼어낸 후에 무와 잎 사이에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양파망을 이용해서 무를 깨끗이 흐르는 물에 씻어요. 3번 정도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소금물을 만들겠는데요. 물 2리터에 200ml 컵에 소금 한 컵, 맛술 150ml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식초 100ml를 넣고 소금물을 준비합니다. 알타리 무는 세워서 1시간 정도 절인 후에 뉘어서 1시간을 더 절이겠습니다. 맛술과 식초를 넣으면 무잎이 부드럽고 더 맛이 좋습니다. 양념을 준비하겠는데요. 쪽파는 200g인데요. 흰 부분, 굵은 부분은 반을 가릅니다. 육수를 내겠는데요. 황태 머리와 꼬리, 다시마 10g, 붉은 새우 3큰술, 대파뿌리 말린 거 5g, 대파 3대, 고추씨 1큰술이 들어갑니다. 물 2.5리터를 넣고 육수를 끓입니다. 육수 200ml에 찹쌀가루 20g을 넣고 잘 저어서 약불에서 풀을 씁니다. 배는 반개가 필요하겠는데요. 배즙 200ml를 준비합니다.
배 껍질을 벗긴 후에 강판에다 갈아서 즙을 내겠는데요. 맑은 배즙을 준비합니다. 걸름망에 걸러서 이렇게 맑은 물을 준비하시고 여기에 고춧가루 2컵 160g을 준비한 후에 육수 500ml를 넣고 고춧가루를 불립니다. 건고추 10개가 필요한데요. 10분 정도 불렸어요. 잘게 잘라줍니다. 마늘 80g, 생강 20g, 고추를 넣고 육수를 50ml 정도 넣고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을 준비하였고요. 고춧가루 풀어놓은 곳에 양념을 넣고 혼합합니다. 건고추가 들어가면 깊은 맛이 나고 더 맛있어요. 여기에 매실 액기스 2큰술, 까나리 액젓 2큰술, 새우젓 20g이 필요하겠는데요. 1큰술 정도 되겠습니다. 다져줍니다. 새우젓은 그냥 넣으셔도 돼요. 통깨 2큰술 20g이 들어갔어요. 여기 풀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풀 대신 밥을 1큰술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에 소금 1큰술 10g이 들어갔는데요. 20g입니다. 표고버섯가루 1큰술 10g이 들어갔어요. 양파 200g을 다져서 믹서기에 다져서 준비합니다. 원래 양념은 큰 믹서기에 한꺼번에 가르셔서 하셔도 됩니다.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씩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는데요. 큰 믹서기에 같이 갈아서 사용하시면 편하시겠죠.
황태의 살인데요. 달군 팬에 30초 정도 구운 다음에 분말을 냅니다. 황태가 들어가면 담백하고 비린내가 나지 않고 맛이 좋아요. 이 양념은 중간중간에 그 양념만 남게 되는데 그 양념으로 김치찌개나 국물 요리 하실 때 넣으시면 맛있어요. 2시간이 지나서 이제 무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3번 정도 씻겠습니다. 30분 정도 물기를 뺀 후에 무는 4등분으로 자르시고 잎사귀는 2, 3등분으로 자릅니다. 저장김치는 무를 자르지 않고 통째로 담습니다. 양념하고 이제 준비된 무에 혼합을 해서 가볍게 양념을 묻힙니다. 너무 힘줘서 빡빡 하시면 안 되고 부드럽게 양념이 잘 혼합되도록 그렇게 준비합니다. 쪽파를 넣고 마지막으로 혼합을 합니다. 소금 한 큰술을 넣었어요. 소금이 총 40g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간이 적당하게 딱 좋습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간이 딱 맞습니다. 여기에 무하고 잎사귀를 섞어서 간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간이 싱거운지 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김치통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알타리 무김치를 담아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